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다시 한번 내 백성이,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아멘. 내 모든 것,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다시 한번 내 백성이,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한 번 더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지은이, 지민이, 지윤이 축복합니다. 너희를 축복해. <laughs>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있는 유빈이도 축복합니다. 자, 잘 지냈어? 오늘은 웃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자, 좋습니다. 전사님이 이제 매주 느끼는 건데, 보통 우리가 이제 예배 시간에 보면은 찬양 시간에는 열심히 해요. 아침에 잠이 잠깐 왔더라도 잠이 깨. 왜냐면 악기 소리가 있고 앞에서 신나게 찬양하시는 선생님이 있기 때문에 깹니다. 근데 이제 말씀 시간만 되면 갑자기 잠잠해지고 고요해지니까 다시 눈이 잠기기 시작해. 우리 친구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전사님도 중고등학교 때, 아니면 지금 어른이 돼서도 그럴 때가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정신 차리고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에 열심히 했던 것처럼 말씀도 열심히 들어보는 거예요. 물론 열심히 뭐 소리를 내지는 않지만 우리가 더 집중해서 잠을 이겨낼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전도사님도 주바라기 친구들에게 매주 말씀을 준비할 때마다 전하고 싶은 말씀이 너무 많아요. 길어져요. 그래서 요즘 보니까 전도사님 설교가 점점 시간이 늘어나고 있더라고. 영상을 편집하면서 보니까. 네, 다시 줄여보도록 할게요. 딱 짧게 임팩트 있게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해보려 노력하려니까 우리 친구들도 짧은 시간이지만 말씀에 집중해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또 우리가 하나님 만난 예배 가운데서 말씀, 기도, 찬양, 특히 이 세 가지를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지난주까지는 우리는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알게 되었어요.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 단절되고 또 당연히 천국에 갈 수도 없고요. 또 이 땅에서 불행해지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죄를 지음으로 불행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그냥 두면은 또 죄 지을 거거든요. 또 하나님과 멀어질 거거든. 또 부끄러워서 숨을 거거든. 그래서 하나님께서 냅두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 사랑의 매를 대셨어요. 사랑의 매를 때리셨어요. 그래서 다시 또 돌이키게 하셨고 가죽 옷을 입히시면서 살아갈 기회를 주셨어요. 주바라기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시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또 살아갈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길을 열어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보도록 할게요. 4장 1절 말씀이요. 아담과 하와와 동침해서 하와가 임신해서 가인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인이 낳고 나서 하와가 고백하는 거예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즉 가인은 하나님의 은혜로 낳았다고 고백합니다. 선악과를 먹음으로 하와는 하나님께 출산의 고통을 벌받았어요. 벌로 출산의 고통을 받았어요. 그 벌대로 분명 가인을 임신했을 때 엄청난 불편함이 있었을 거예요. 고통이 있었을 거예요. 또 낳을 때, 출산할 때 말할 수 없는 고통. 지난주 우리 세 번째였잖아요. 얼마나 힘든 고통인지. 그런 고통을 있었을 것인데도 가인을 낳고 나서 고백하기를 하나님의 은혜로 낳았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만약에 하와가 자신의 힘으로 낳았다고 생각했다면, 내가 고생했는데, 내가 했는데 라고 생각했다라면 하나님의 은혜라 고백하지 못할 것입니다. 전도사님은 이제 이런 하와의 고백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사랑하시는지 하와가 출산의 고통을 통해서 깨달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주말에 지난주에 말씀이 끝나고 집에 가서 부모님께 낳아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안 드렸죠. 자, 엄청난 고통을 통해서 여러분을 낳으신 부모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모님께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 더, 인간을 귀하게 여기시는 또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한 번 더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2절로 넘어가 볼게요. 4장 2절을 보니까 아담과 하와는 이제 가인을 낳은 후에 아벨을 낳았어요. 또 이들의 직업을 아벨은 양치는 자, 가인은 농사짓는 자였습니다. 자, 3절 4절로 넘어가 볼게요. 세월이 지나서 이제 아벨은 하나님께 제사를 지었어요. 가인과 아벨은 제사를 지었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가 예배를 드린 거예요. 예배. 가인은 땅의 소산, 농사하며 얻은 곡식이나 채소로 제물을 드렸고, 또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제물을 드렸습니다. 자신들이 맡고 있는, 자신들이 드릴 수 있는 것을 드렸던 것이에요. 근데 그 제사 드린 결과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는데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는데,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는데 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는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돼요. 그냥 안 받으셨나 보다, 그냥 받으셨나 보다, 이 개념이 아니라 이들은 왜 가인은 드릴 수 없었고 왜 아벨은 드려졌는지 이것들을 우리가 봐야 된다는 겁니다. 저의 친구들, 선생님 하나 물어볼게요. 혹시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늘 예배에 왔죠? 그리고 또 이따 헌금도 드려요. 그럼 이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헌금만 받으시나요? 헌금만 받으시나요? 친구들 어떻게 생각해? 우리가 이 예배에 나와서 상준아 헌금만 드려? 하나님께서 아, 상준이 오늘 헌금 이만큼 냈군, 이거 잘 가져갈게. 헌금만 받으실까? 아니야? 말하기 힘들구나. 그래. <laughs> 자, 그렇다면 자, 다시 얘기해 볼게요. 아벨과 가인이 드린 제물만 보셨을까요? 아니면 아벨과 가인이 드리는 그 마음, 그 믿음도 보셨을까요? 어떤 거였을 것 같아? 둘 다 보셨겠죠? 제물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자, 4절 말씀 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아벨의 제물만 받으셨다고 쓰여 있습니다. 제물만 받았으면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다 라고 적혀있지만 아벨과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다고 적혀있는 거예요. 아벨도 받으셨다는 겁니다. 말씀 한 가지 더 볼게요. 히브리서 11장 4절 말씀이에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자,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를 받은 이유는 아벨은 믿음으로 드렸기 때문입니다. 주바라기 친구들, 예배는 물질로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물질도 드리긴 해요. 왜? 물질에 우리 마음이 또 있기 때문에. 하지만 물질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드리는 거예요. 믿음을 드리는 것 중에 우리의 마음도 있고 우리의 태도도 있고 그 안에 물질도 있는 것입니다. 자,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을 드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믿음으로 예배 드리고 있습니까? 나 스스로 한번 보기 바래요. 대답하지 않아도 돼. 우리 스스로 봐야 돼요. 우리 스스로 돌아보기 바래요. 혹시 우리 맘대로 예배 드리고 있지 않나요? 음악적인 기술이나 감성에 의한 찬양, 이런 멜로디, 그리고 내가 듣고 싶은 말씀들만 듣고 있지 않는지. 아유 전도사님, 아유 듣기 싫은 소리만 하시네. 이러다가 갑자기 뭐 축복하는 이야기, 아니면 좋은 얘기하면 오 재밌어 하고서 이런 것만 또 듣고 이러고 있지 않아요? 내가 듣고 싶은 것들만. 물론 이제 빠른 곡이나 느린 곡 여러 가지 장르가 있어요. 그런 찬양도 찬양팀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찬양을 부르고 듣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심을 인정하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내가 듣고 싶은 나의 교양, 내가 흥이 나기 위해서 찬양하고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시기 위함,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기 위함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4장 5절 말씀 볼게요. 이 5절 말씀을 보니까 가인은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받으시지 않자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합니다. 가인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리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예배의 주인이시면 주인이 그 예배를 받으시든 받지 않으시든 순종하는 것이에요. 받지 않으시면 내가 부족했나? 내가 다시 나 자신을 돌아보고 다음 예배 때는 더 열심히 제사를 더 준비해봐야지, 이런 마음가짐으로 받으셨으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여튼 이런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 자체에 순종했어야 됩니다. 하지만 받으시지 않자 분노합니다. 이거는 그냥 슬픈 게 아니에요. 아, 하나님께서 내 예배 안 받으셨네, 속상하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분노하는 거예요. 내가 예배 드렸으면 하나님께서 받으셔야지. 내가 기도드렸는데 왜 안 받으시는 거예요? 이해를 못하겠네? 교만하고 분노하는 겁니다. 혹시 우리도 이렇지 않나요? 하나님, 제가 예배 잘 드렸으니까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시험 점수 잘 안 나왔어. 잘 나오면 하나님 은혜라고 얘기하면서 잘 나오지 않으면 하나님, 내가 예배 드렸잖아요. 내가 기도했잖아요. 왜 안 되는 거예요? 제가 기도했으니까 소원 들어주세요. 이런 기도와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나요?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것이 아닌 내가 하나님을 사용하는 잘못된 예배와 기도를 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 믿음으로 드린 예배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예배가 무엇인지 놔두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드린 예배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하여 준비하는 예배입니다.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만나는데 준비하는 거예요. 전날부터 일찍 자요. 또 일찍 일어나는 것. 그리고 올 때 그냥 눈곱 다 묻은 채로 막 다 눈 풀려가지고 이렇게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청결하게 준비하고 깨끗한 옷을 나오는 이런 마음가짐부터. 우리 친구들 놀러 갈 때 그냥 대충 입고 안 가잖아요. 뽐내고 싶은 날 뽐내고 가잖아요. 그죠? 왜? 그곳에 기분을 내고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기분을 내고 싶으니까. 우리의 최고의 모습을 다해서 예배 자리에 나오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정장, 전선이처럼 정장 입고 나오라고 안 할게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준비하는 겁니다. 이런 것부터, 이런 마음가짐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 또 나아갔을 때의 기대감, 하나님께서는 어떤 은혜를 주실까? 나에게 말씀 가운데 찬양 가운데 어떤 메시지를 주실까? 이러한 기대감으로 나오는 것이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볼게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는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 기대감과 간절함으로 하나님 은혜 주셔야 됩니다. 오늘 오셨을 때 저에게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믿음 주셔야 됩니다. 간절함으로 드리는 예배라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간절하게 찾는 것, 하나님을 계신 것을 인정하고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는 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신다는 거예요. 그 성령님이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에게 영적인 능력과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 4절만 넘겨주세요. 4절 말씀을 보니까 아벨의 믿음이 가장 잘 드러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조금만 더 힘내요. 이제 끝날 거야. 끝날 거야. 3분 안에 끝날 거야. 3분 안에. 3분 안에. 자, 드러나는 부분이 있어요. 어느 부분이 여기 정상이 해놨죠. 첫 새끼, 양의 첫 새끼를 기쁨으로 드렸더니. 이 부분이에요. 그냥 양의 새끼를 드린 거예요. 그냥 양을 드린 것이 아니라 양의 첫 새끼를 드렸습니다. 이 처음에 드렸다는 것, 가장 우선, 하나님을 우선시 여겼다는 것, 첫 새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이 첫 새끼가 건강할 수도 있고 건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꼭 첫째가 뛰어난 건 아니잖아요. 둘째가 뛰어날 수도 있고 셋째가 뛰어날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첫 번째를 드렸다는 건 하나님이 넘버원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우선이라는 겁니다. 나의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이시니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고백입니다.
자, 아벨은 하나님의 주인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제물만 드린 것이 아니에요. 아벨과 아벨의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으셨다. 아벨의 믿음을 받으셨다는 겁니다. 그의 믿음을 올려드렸다는 겁니다. 주바라기 친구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가인도 예배는 드렸어요. 가인도 제사는 드렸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셨어요. 왜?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같이 나와요. 같이 예배 드려요. 이 공간에서 찬양도 같이 해요. 기도도 해요. 하지만 우리가 믿음을 드리지 못한다면, 우리가 헌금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것 기부, 재능, 봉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먼저 믿음이 들어와야 됩니다. 믿음을 드려지면서 그 안에 다른 것들이 함께 하나님께 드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가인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왜 받지 않으셨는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에 나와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통하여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아멘.
다른 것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으로 우리가 준비하며 드려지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준비함으로 나오기 원합니다.
아멘.
잠을 이겨내기 원합니다. 게으름을 이겨내기 원합니다. 세상의 것들을 이겨내며 나오기 원합니다. 한 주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